조금 전에 저희들이 팬덤 이야기를 했는데 이 팬덤이 형성이 된 것이 여러 가지 요인이 있지만 어쨌든 탈여의도 처음부터 그 이야기를 했지 않습니까? 여의도식 그 여의도 사투리 안 쓰겠다고 그렇게 했는데 과연 이번 대선 후보 경선 과정에서 탈여의도를 했는지 그 부분은 좀 의문점을 갖는 사람들도 있어요. 또 하나는 팬덤이 그 조금 전에는 막, 어, 팬덤에 대해서 상당히 긍정적으로 이야기했지만은 부정적으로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아마 이번에 같이 대선, 이번에 경선을 해본 상대 캠프에서는 한동훈 팬덤의 위력을 알았을 거예요.
음.
상당히 결속력이 강하고 그런 부분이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그것을 어, 잘못 다스리면은, 잘못 컨트롤하면은 이 팬덤이라는 게 이 한동훈의 팬덤이라고 해서 한동훈 대표가 가자는 대로 가는 게 아니거든요. 그건 이재명 대표 팬덤에서 봤지 않습니까? 어차피 어느 정도 되면은 통제가 안 될 때까지 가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새로 그 사실상 새로 시작하는 어, 한동훈 대표 입장에서는 뭐 팬덤 관리를 비롯해서 그게 나중에 큰 리스크가 될 수도 있어요.
예.
저 상당히 그 과제도 많이 안고 있다고 봅니다.